나중에 돌려감기도 가능할 거고. 자, 첫 문장 봅니다.
쌤 스티브 잡스 나오나요?
음, 스티브 잡스. 췌장암을 극복했다고 사람들한테 하하, 췌장암을 극복했습니다. 그러고 다시 일을 하니까 또 죽었죠.
일 안 해요.
놀라운 일은 암을 극복한 사람들이 자신이 암이 다 나았다고 생각하고 또다시 일을 하는 순간 많이들 후회를 한다는 얘기예요. 암이 참 희한한 녀석인 것 같아요. 그죠? 스트레스나 일하고 좀 거리가 멀어야 극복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하하하! 하지만 여러분은 웃으면 돼요. 그놈의 암이라는 놈도 웃음에는 약해요. 선생님 생각에는 절대적으로 여러분은 항상 웃어보세요. 그러면 암도 도망가요. 그거는 내가 장담할 수 있다. 자, 여러분은 지금 암 예방 바지락 태우기를 보고 계십니다. 자, 백삼십팔 페이지를 보세요. 자, most modern designers, 대부분의 현대 디자이너들은 focus on, 어디 어디에 중점을 둔다. 그래서 전치사 on의 목적어니까 creating cool products, 멋진 상품들을 만드는 것에 주안점을 둡니다. 근데 어떤 제품들이죠? That people want to buy. buy의 목적어가 선행사 products니까 that는 which도 가능한, 생략도 가능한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당연하죠. 디자이너들이 사람들이 사고 싶어하는 멋진 상품을 만드는 것에 초점을 둡니다. They, 대부분의 현대 디자이너들 계속 얘기하죠. 그들은 add beauty and convenience, 아름다움과 편리함을 to our lives, add A to B, A를 B에 덧붙여 줍니다. 즉 아름다움과 편리함을 우리의 삶에 추가해 줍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By designing nice clothes, fast cars and other things. 멋진 옷, 근사한 자동차, 그리고 다른 것들을 디자인함으로써 우리 삶에 아름다움과 편리함을 덧붙여줍니다. Sadly, 즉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people in developing countries, 그죠? 후진국, 좋은 말로 개발도상국이라고 하죠. 개발도상국가의 사람들은 cannot afford all of these things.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할 형편이 되지 못합니다. afford라는 건 뭐뭐할 형편이 되다, 안 되다. 보통 to부정사랑 많이 쓰이는데요. 여기 그냥 목적어로 명사를 쓴 거죠. So they have to struggle just to meet their basic needs. 아까 했던 게 또 나오네요. 그들은 그저 그들의 생필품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고군분투를 해야만 하거든요. 먹고 살기도 바쁘단 얘기죠.
Thankfully, fortunately, 고맙게도 there are some designers, 몇몇 디자이너들이 있습니다. Who have worked, 일을 해오고 있는 to create products, to help them. 그 후진국 사람들, 개발도상국 사람들을 돕기 위하여 이제 제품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몇몇 디자이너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the following designs, 다음에 나오는 디자인들은 aim to improve, 그죠? 개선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The lives of people in developing countries, 그죠? 개발도상국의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개의 제품 얘기, 디자인 제품 얘기를 해서 본문을 네 가지가 얘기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서플이 있는 거죠. 자, 그럼 turning tin cans into a radio. 아, tin 그러면 주석, 깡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석 깡통을 into a radio, 라디오로 바꾸는 것. 동명사 turn A into B. 자, 그래서 빅터 파파넥은 was a designer, 디자이너였었습니다. Who worked for the United Nations and UNESCO. 유엔과 그 산하기관 유네스코를 위해 일을 했었던. Worked도 과거고요. was도 과거니까 지금은 더 이상 아닌 분인가 봐요. He realized that, 그는 that 이하를 깨달았습니다. 접속사 that겠죠? That 이하를 깨달았습니다. Many people in developing countries, 개발도상국의 많은 사람들이 were illiterate.
Illiterate.
그렇죠. Literate는 읽고 쓸 줄 아는 거고요. Literary는 뭐였죠?
문학의.
문학의. 비슷한 게 하나가 더 있었을 텐데
Literature.
읽고 쓸 줄 아는.
아, literate.
뭐 있어요?
Literature.
Literature는 여기서 나온 명사요.
문학.
Literal이라는 게 또 있죠. 이건 문학이라는 명사고요. Literal.
말 그대로.
그렇죠. 글자 그대로의. 그래서 여기에 ly 붙으면 글자 그대로 부사가 되는 거고요. 그지? Literary, literate. 그래서 아하, 여기는 지금 illiterate 이렇게 쓰인 거니까 읽고 쓸 줄 모르는 이런 의미로 쓰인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어 이거 헷갈리겠지 하고 내기 좋은 단어예요. 개발 도상국 많은 사람들이 문맹이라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They couldn't read. They는 개발도상국의 그 많은 사람들은 읽을 수도 없었습니다. Magazines or newspapers. 신문이나 잡지, 잡지나 신문을 읽지 못했습니다.
To make matters worse, 설상가상으로, 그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there was little, 그죠? Electricity. little이니까 electricity처럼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붙는 거고요. A little 아닙니다. 주의하세요. A little은 약간 있다라는 긍정이고요. little이 단독으로 쓰였을 때 부정이 되는 겁니다. So there was little electricity. 전기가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어떤 전기? Which was available인데 available이 뒤에 가 있죠. 이용 가능한 전기가 거의 없었습니다. 어디에? Where they lived. 그들이 살던 곳에. 그럼 they는 당연히 그 개발도상국 사람들. And 그리고 they also couldn't afford. 그들은 또한 batteries for radios. 라디오에 필요한 배터리를 살 형편도 될 수 없었습니다. 가난했기 때문이겠죠. 자, they were cut off from. They were cut off from 뭐예요?
단절이.
그렇죠. 그들은 cut, cut, cut. 얘가 피피란 얘기죠. So they were isolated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They were excluded. 그들은 제외되었습니다. 배척당했습니다. 단절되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무엇과는? They were cut off from the rest of society. 사회의 나머지로부터, 그죠? 단절되어 있었습니다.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뭐 할 수 없으면서 unable to hear any news about 무엇에 대한 소식을 들을 수 없으면서 what was going on in the outside world. 이거는 간접 의문문인데도 불구하고 what가 의문사이면서 주어죠. 그죠? What was going on. 그러니까 그 순서가 된 겁니다. 외부 세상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소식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뭐 원래대로 하자면 and 그래서 they were unable 이랬던 건데 요것만 딸랑 남았죠. 접속사, 주어, 같은 시제 being 됐는데 이게 생략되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죠? 외부 세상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소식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In nineteen sixty-two, however, 그러나 천구백육십이 년에 파파넥이 designed a radio, 라디오를 하나 디자인했습니다. 근데 어떤 라디오죠? Which was, that was made with old tin cans. 아주 오래된, 그지? 낡은 주석 깡통으로 만들어진 라디오를. 근데 어떤 건데요? That didn't require batteries. 그러면 that didn't require batteries의 선행사는 무엇일까요?
Cans일까요? 라디오일까요?
레이디오.
라디오입니다. 이거를 이중 한정이 됐는데 앞에는 that was made의 관계사 부분이 빠져서 그렇게 안 보일 뿐이죠. 됐어요? That didn't입니다. Require batteries. 아, 배터리를 필요로 하지 않는, 그죠? 낡은 주석 깡통으로 만들어진 라디오를 만들었습니다. 디자인했습니다. 그래서 이, 그 라디오는 could be powered, 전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By burning wax or cow dung. 그죠? 밀랍이나 소똥을 태움으로써, 그죠? 동력이 주어질 수 있었습니다. 근데 밀랍이나 cow dung 이러한 것들은 things that could be found easily around the village. 마을 주변에서 쉽게 발견되어질 수 있는 것들. 됐어요? 그럼 things that 하나로 합치면 what could be found. 당연히 what로 바꿀 수 있겠죠. 그럼 the heat from the fire. 그 불에서 나오는 열이 would rise. 자동사죠. raise는 타동사. Would rise up. 그죠? 열이 올라가서 and create enough energy. 충분한 에너지를 만들어내곤 했습니다. For a small earplug speaker. 작은 귀에 꼽는 스피커에 필요한 충분한 에너지를 만들어내곤 했습니다. Even better, 훨씬 더 좋은 점은 the design was so one in that 결과 so simple that nearly anyone could make their own for less than nine cents. 이 문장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분 메럴요?
여기 the design was so simple that nearly anyone could make it가 아니라 their예요. Anyone은 단수 취급인데도 their로 받았죠. 이게 이천십오 년도 올해 선정된 영어 단어입니다.
응?
단수 취급할 anyone도 실질적인 내용은 전체 they로 받을 수 있는데 어쨌든 their로 받고요. 그리고 이걸 enough to로 고칠 수 있죠. The design was so simple that을요. 어떻게 바꿔요?
Two.
The design, 그 디자인은 was simple로 하면 되겠죠. 그냥 simple enough. 그 다음 나머지 똑같겠죠. For anyone. 그 다음에 to 부정사. Make인가요? 네. For nearly anyone이네요. 여기 nearly 있으니까요. 거의라는 뜻입니다. Nearly는 to make. 이런 식으로. Their own. 나머지 똑같이. 됐어요? For less than nine cents. 구 센트도 채 안 들여서 자신들만의 라디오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So as a result, 그 결과 Papanek's tin can radios, 파파넥의 주석 깡통 라디오는 were used, 사용되었습니다. To bring, 가져다 주는 데인데 important news and information, 중요한 뉴스와 정보를 to poor people in Indonesia and India for many years. 여러 해 동안 인도네시아와 인도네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중요한 뉴스와 정보를 가져다 주는데 사용이 됐었습니다죠. Were used. 요즘 누가 인도네시아나 인도, 인도에서 그죠? 주석 깡통 라디오를 듣겠습니까? 이런 시대. 과거 얘기였으면 알 수 있고요. 그래도 알아둬야 되는 건 to poor people. 아까 나왔던 올해 수능 기출에는 이걸 어떻게 표현했다고요? To the poor 하고 영작하시어 줬는데 어 외웠던 표현이 아니라 이렇게 나와 있으면 그죠? 그렇게도 쓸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를 좀만 더 해볼까요? Clean water in a rolling barrel 하는 거네요. 그죠? 굴리는 통에 들어있는 깨끗한 물이라는 뜻이죠. Rolling barrel. 됐어요? 거의 끝나갑니다. 두 개까지만 하고 원래는 이거를 끝내야 가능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여러분이 좀 더 많기 때문에 그 다음 세 번째 시간에는 나머지 끝내고 어, 수특 라이트로 들어가는 방향을 선택할 거예요.
네.
자, clean water is essential for our health. 깨끗한 물은 우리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근데 as a result, however, however겠죠. 그러나 it is not common. Not common을 하나로 주면 어떻게 되죠?
음,
네, 그렇죠. uncommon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바꿔놨을 때 속지 않도록 하시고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common 자리를 이렇게 놓고 not uncommon 그럼 분명 틀린 겁니다. 이건 very common이죠.
너무 많아.
이런 게 이제 고삼 독해 빈칸 자리 같은 데 들어가면은 그죠? 머릿속 암산하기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흔치 않습니다. 그러나 in some parts of the world, 아, 세상의 몇몇 지역에는 그것이 흔치 않습니다. 그럼 it가 가리키는 건 뭐라고요? It가 가리키는 건 clean water겠죠. 됐어요? 그럼 those who can't get enough clean water. 아, 충분한 깨끗한 물을 얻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은 can be exposed to many health risks. 많은 건강상의 위험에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In two thousand nine, however, 어, for example이네요. 그러나 이천구 년에가 아니라 예를 들면 이천구 년에 the 유엔, 아, 국제연합은 reported that 생략 가능한 목적어절 접속사죠. That 이하를 보고했었습니다. Around ten thousand people in Zimbabwe. 짐바브웨에 있는 대략 천 명의 사람들이, 그래서 around가 about의 개념입니다. 대략 천여 명이 had died. 절대로 요거도 수동태 못 쓰는 동사입니다. Had been died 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미 죽었다라는 것을 due to cholera, 콜레라 때문에. 근데 콜레라는 뭐예요? Which was a disease. 동격이죠? Which was 생략된. 질병은 질병인데 뭐 때문에? Caused by drinking unclean water.
깨끗하지 못한 물을 마심으로써 야기되어지는 질병인 콜레라 때문에 죽었다고 보고했었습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to avoid getting diseases, 질병에 걸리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people in many parts of Africa, 아프리카의 많은 지역 사람들은 had to walk long distances every day, 매일 장거리를 걸어야만 했습니다. 왜? To get clean water. 어, 그래도 여기서 나온다는 게 이겁니다. 뭐 so as to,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인데요. 뭐 이런 거 생략해버려도 다 to만 있어도 뭐뭐 하기 위해서 되죠. 깨끗한 물을 얻기 위해 매일 장거리를 걸어야만 했습니다. 그럼 after filling up their buckets with water, 그들의 양동이를 물로 가득 채운 뒤에 they carried them, them이 가리키는 것은 buckets겠죠. 그들은 그 양동이를 back home, 집까지 다시 날랐습니다. On their heads, 그들의 머리에 인 채로. This, 이것은 caused not only pain but also health problems. 아, 고통뿐만이 아니라 건강 문제도 야기시켰습니다. 그럼 not only but also니까 as well as로 뒤집으면요. This caused health problems as well as pain, 이런 순서가 바뀌겠죠.
As well as
This caused health problems as well as pain. 고통뿐만 아니라 건강 문제까지 유발시켰어요. 자, 그래서 나오는 인물이 바로 이거죠. The Hippo Roller. 아, Hippo Roller가 was invented. 발명되었습니다. To solve these problems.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It consists of. 얘도 절대 수동태 안 쓰는 겁니다. It consists of. 얘는 be 피피로 쓰이자마자 답인 걸 알아보셔야 돼요. Is consisted of 무조건 답이에요. 물론 이렇게 수동태로 쓰이는 녀석도 있습니다만 같은 표현이겠죠. 또 놀라운 녀석이 하나 더 있는데 comprised 이놈은 이런 식으로도 쓰고 이런 식으로도 써요. 얘는 아예 of도 없이 그냥 comprises. 얘는 그냥 단독으로, 얘는 of랑 함께 수동으로도 쓰이는 녀석이 너무 참 특이한 종류예요. 그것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Consists of a large plastic barrel, 커다란 플라스틱 통과 and a long handle, 긴 손잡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he barrel, 그 통은 can hold, 담을 수 있어요. Up to ninety kilograms of water, 구십 킬로그램의 물까지 담을 수 있고요. And people, 그래서 사람들은 just need to roll it가 되겠죠. The barrel 받는 거니까. 그저 그 통을 굴리기만 하면 됩니다. Back home, 집까지 다시. They can now carry a large amount of clean water겠죠. 그들은 이제 많은 양의 깨끗한 물을 나를 수 있습니다. With much less effort. 훨씬 노력을 덜 해서도.
됐나요?
네.
그러면 by making it easier. 자, 여기에 뭐가 나옵니까? 드디어 요게 나옵니다. 그죠? 더 쉽게 만들어 줌으로써 it는 가짜 목적어고요. 누가? For the poor in Africa가 의미상의 주어죠. For the poor. 여기는 the poor로 나왔죠? Poor people 말고. 아프리카의 가난한 사람들이 뭐 하는 걸? To get clean water. 깨끗한 물을 얻는 것을 더 쉽게 만들어 줌으로써 the hippo roller는 has saved니까 지금까지 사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아까 그 라디오랑 달리 has saved countless lives. 수없이 많은 생명을 구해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아프리카엔 그런 적이 많으니까. 그래서 가목적어, 진목적어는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설명하면서 들어가죠. 그래서 선생님이 일부러 이렇게 미리미리 주는 것은 밀려서 하게 되면 지금 예전에 우리가 일 학년 때 평일에 오던 거랑 달리 일주일에 한 번 오니까요. 이렇게 꼭 좀 나눠서 나눠서 미리미리 좀 한번 해보라고요. 선생님하고 수업 시간에도 할 텐데 그래도 한 번 처음 보는 거하고 미리 한번 본 내용을 다시 보는 거하고 좀 차이가 클 겁니다. 오케이? 네, 수고했습니다.